지도와 임원회에서 면접을 통해 자격을 확인한 후 오늘 이렇게 목사 임직을 받게 되었습니다. 한 분씩 호명하면 네 하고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안수받을 분들에 대한 소개는 순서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우혁 전도사, 권민수 전도사, 김동인 전도사, 이다니엘 전도사, 양동희 전도사, 김가영 전도사, 최정훈 전도사.
권민수 씨, 김동인 씨, 이다니엘 씨, 양동인 씨, 김가영 씨, 최정훈 씨를 안수하여 목사로 임직하려고 합니다. 우리 주님의 부르심의 목사 안수 후보자들은 이 순간부터 스스로 낮아져서 종의 신분으로 생명을 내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야 합니다. 겸손과 순환과 사랑의 실천자로서 자신의 직분을 다짐하고 주님이 명령하신 길을 걸어가야 합니다. 이런 엄숙한 예식에서 본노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음과 같이 성삼위 하나님과 모든 증인들 앞에서 서약을 하고자 합니다. 보십시오. 제가 묻는 질문에 왜 예 확신합니다. 예 믿습니다. 예 서약합니다. 예 다짐합니다. 이렇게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우혁 씨, 권민수 씨, 김동인 씨, 이다니엘 씨, 양동희 씨, 김가영 씨, 최정훈 씨는 예수를 구세주로 영접한 사람으로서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과 주님의 교회를 섬기는 종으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확신합니까?
네, 확신합니다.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신앙과 행위에 대하여 정확무오한 유일의 법칙임을 믿습니까?
네, 믿습니다.
본 장로의 교리는 신구약 성경의 교훈한 진리를 총괄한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믿고 따르기로 서약합니까?
네, 서약합니다.
목사의 성직의 부름받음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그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자 하는 순수한 마음에서 응답해야 함을 다짐합니까?
네, 다짐합니다.
오늘 이 안수식에 참여한 십시오.